비스포크 김치냉장고 키친핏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제공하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에 주목하세요. 깔끔하고 슬림한 외관은 주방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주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
Artlist.io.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멀티냉각 시스템이 탁월한 냉각 성능을 보장하여 김치와 식품을 신선하게 유지합니다. 와이파이와 스마트 앱 기능으로 편리한 제어도 가능하며 좌우 변경 도어와 패널 부착 용기로 사용자 맞춤형 사용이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좋아 만족스럽다는 평가와 함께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와 깔끔한 외관 덕분에 주방이 더욱 빛난다고 극찬합니다. 이 제품은 2등급 에너지 효율로 경제적이면서도 1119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 저장에 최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